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 드리는 자동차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 주 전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직진을 하고 있는데 우측에서 진입하는 차량과 충돌하여 차가 심하게 파손되었고 몸도 많이 다쳤습니다. 제 차는 이큐 구공공입니다. 자차 보험사에서 상대 보험사가 제 과실 이십 퍼센트를 주장하고 있다고 하여 저는 과실이 없다고 계속 주장해오다가 며칠 전에 십 퍼센트까지 양보를 했습니다. 상대 보험사와 상대 운전자는 이십 퍼센트를 계속 고집하고 있습니다. 자차 보험사는 과실분쟁 조정심의위원회로 보낸다고 합니다. 자차 보험사에서 전손 처리를 하자고 합니다. 그런데 취등록세를 받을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분손 매각 처리라 상대보험사에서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전손이면 전손이지 분손 매각은 또 뭔지 보험사 하는 일이 헷갈리고 어지럽고 복잡하며 자차보험사 하자는 대로 따라하면 저의 손해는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자차 전손 처리로 할부를 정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상담을 드립니다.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러셨군요. 사고 후 이 주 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것을 정리하여 보면, 첫째, 과실비율 미결정, 둘째, 수리냐 임의전손이냐 미결정, 셋째, 할부 계약 중도 해지입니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째, 과실비율 미결정에 대한 의견입니다. 선생님은 과실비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과실비율 문제는 진정성, 나의 생각 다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보상이 계속 지연된다면 나의 손해만 키우게 되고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나만 손해입니다. 십 퍼센트 차이는 의미가 거의 없다는 사실입니다. 참고로 기본과실 영상을 보면 고속도로 합류 지점 사고입니다. 도로교통법 제육십오 조 제일 항에서 규정하는 바와 같이 고속도로 등에 진입하는 차량은 고속도로를 진행하고 있는 차량의 동행을 방해하여서는 아니되므로 합류 차량의 과실이 중하지만, 고속도로 등의 합류 지점이나 진출입로 부근에서는 차량의 진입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므로 이러한 곳을 통과하는 본선 차량으로서도 합류 차량이 진입할 것을 예상하고 운행하여야 하므로 양 차량의 기본 과실을 삼십 대 칠십으로 봅니다. 과실분쟁 조정심의에 의뢰를 하여도 소송을 간다고 하여도 이 부분을 중요시하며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보상이 지연되는 책임은 아무도 없습니다. 매월 내야 하는 할부금은 나의 몫입니다.
과실 분쟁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보상 금액을 두고 생각한다면, 보험 할증을 두고 생각한다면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보험사는 답답한 거 전혀 없습니다. 보상 지연으로 손해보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둘째, 수리 임의전손 미결정에 대한 의견입니다. 수리비 예상액이 차량가액 또는 시세를 초과하지 아니하므로 수리를 하여도 되고 임의전손을 해도 된다는 것이 보험사 입장인데, 보험사는 수리를 하는 것보다 임의전손 처리를 하면 사고차를 매각하여 손해를 확 줄일 수 있지만 나는 그 돈으로 할부를 정리할 수 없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고약한 상황입니다. 방법은 수리, 임의전손 둘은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을 선택하여 할부를 정리할 수 있다면 좋은 해결책이 될 겁니다. 이러한 합의는 일반인이 하기에는 상당한 학습과 노력이 필요하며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됩니다. 옛말에 어설프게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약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본인이 나서서 직접 해결해 보겠다고 에스엔에스 미디어를 보고 학습을 하지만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위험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할부 중도 해지입니다. 수리 임의전손 처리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마무리하여 할부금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어설프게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약이다. 이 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보험 처리가 어렵고 복잡하고 몸도 아픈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보험 처리를 위임하고자 합니다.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하십니다. 보험사와 과실 비율을 조기에 매듭을 짓고 수리비 예상액, 기타 합의금을 손해사정하여 보험사와 합의 중재로 마무리하고 사고차는 즉시 매각하여 할부를 정리하고 신속히 마무리하여 드린 사례입니다. 이큐 구공공님은 사고 악몽에서 벗어나시고 할부금 정리가 마무리되어 신차로 구입을 하셨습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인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상담을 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